아, 방송이 영상이 끊겨가지고 다시 한번 영상이 찍겠습니다. 히로님.
어?
제가 한 거예요. 가져가시면 가져가세요.
철곡갱이 하기였어요.
자,
아, 그냥 돌곡갱이.
제가 집 잘 만들었죠? 계단도 이렇게 만들었어요.
스티브. 요쪽이라고.
어디요?
요쪽이라고요.
아, 이쪽이요?
아니요, 그 위에.
여기요?
크기밖에 없어요. 저 올라갈게요.
잘 만들었죠?
만든 거예요?
네, 제가 만든 거예요.
아, 그럼 엄청 잘 만돼요. 2층에도 상자 있어요.
네, 자는 것도 있고.
조약돌 곡괭이를 두 개씩 할까요?
네. 일단 땅을 저희가 파야 돼.
촛불은 제가 맡을까요?
네.
네.
아, 촛불은 내가 할게.
네, 안 먹었어요, 아직.
어디 있어요? 상자 아래?
거기 안에 있어요.
아유, 일단 20개.
네, 약간 아쉽다.
왜요?
왜냐면요,
저 잠깐만요.
2층까지 있어서 아쉬워요.
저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볼일 좀 볼게요. 다 봤어요. 어디 가요?
저 나무 캐러 갑니다. 어쩔래요?
아, 그래요?
저는 요 지하로 가는데요.
자,
여기 나무가 있나요?
저 지하에 있어요.
왜 나무가 있나요?
여기 지하에 있어요.
어디요?
예, 제가 거기 제가 한 거입니다. 거기, 그 밑에 좀 파면 안 됩니까?
중맥, 고맥, 고. 맛집이에요.
그 밑에 좀 파세요, 제발.
와이형님?
네?
이 지하 와가지고요. 하려는데 좀.
네. 멋지게 봐주겠습니다. 아, 횃불 좀 주세요.
잠시만요. 저 이거, 이렇게.
횃불 좀.
저 이렇게 좀 할게요, 이렇게.
네.
이렇게 하면요. 나가면, 다시 방송. 잠시만. 아, 지금 나무, 햇불 좀.
저 횃불 좀. 너무 어두워서 안 보입니다.
네. 그래, 이렇게 방송을 찍어야죠. 햇불.
이것도 망친 것 같아요.
여기, 이리 와보세요.
그냥 이거는 생존기로 합시다.
네, 자요, 여기.
다음, 배틀 뭐 그런 거 할 때는 제대로 정정당당하게 합시다.
네. 밑으로 여기 들어가세요. 왜 그쪽으로 가요?
네, 그 와영님이 파주신대요.
아.
초작 좀 파야 될 텐데.
와, 방송. 아, 저 목욕 있잖아요. 안 할 겁니다. 아빠 거짓말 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 거짓말이에요. 진심이에요.
땅을 몇 킬로까지 판 거야?
나와주세요. 잠시만요.
난 내 집이라, 왜, 우리 집 부수면 안 돼. 이렇게, 아, 안 올라가지. 여기 중매방 고맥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어디? 왜 거기 있어요? 잠시만 전화가, 이따 끌게요. 잠시 전화가 왔어요. 와양님 여기 밑에서 뭐 하고 있는 겁니까?
안녕하세요.
이 소리 뭔지 알아요?
네.
총. 히로님 거기서 뭐 하세요? 히로님 거기서 뭐 하시냐고요?
네.
거기서 뭐 하세요?
기다리.
네. 아.
이거는 그냥 재미로 합시다.
네. 일단,
재미있는 걸 잘 알고 있는데요. 첫 번째로 그거 놀이공원 만드는 게. 근데 지금 좀비 나온 판 아니겠죠? 아, 왜 하세요? 잘하고 있는데. 사람을 왜 죽여요?
죄송합니다. 제가
장난이라고 너무 심하겠지.
몸이 약해서 죄송합니다. 히로님 집 빨리 좋아요?
좋다고 해요.
일단은 방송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좀 이따 어제 손으로 퇴근하겠습니다. 오늘은 방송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매바보 고매비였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